빵모드요, 진짜로. 너, 너 진짜로, 어, 바지에 오줌 지린다. 형한테 존나 보초리 존나 맞으면서 한다. 칼슨이랑 애들 많이 당해봤다. 플래티넘 사 티어의 그 미친 레오나 그 서민왕 개 털렸다, 형한테.
완료.
욕 존나 먹는다. 진짜 형 진짜 정색한다, 진짜. 진짜 정색한다, 진짜. 아, 진짜 정색 족빠져, 형, 진짜로. 그 보튜 갈 때는 형이 진짜 거의 보랑이 선생님이기 때문에
없다. 종말을 볼 것 같군. 좋아.
화검이 울 뻔했지. 어. 화검이 울 뻔했지, 씨발. 아, 뭐야. 방금 데미지 안 들어가서 버그, 씨발.
미래는 내 손으로 만든다.
태연아, 그렇게 막 가다가 훅 가, 좆된다. 장난은 끌려 바로 에어본 쓰면 되니까. 지금 씨에스 완전 놓쳤네.
미래는 내 손으로 만든다.
뭐지?
구닥다리 녀석들!
아, 대포씨.
놈들의 현재 위치는 암울하고 어두운 미래?
잡았다, 잡아.
뻔할 걸 집어쳐. 후퇴는 없다.
태연이 좋아. 이렇게만 하면 형 보초리 피할 수 있어. 형 나왔다, 다 나온다. 야, 이 미친 태연아! 너 진다, 진다, 져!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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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평캐, 씨. 야, 이 개, 씨발. 내 탓이야. 어, 내 탓이야.
종말을 볼 것 같군. 좋아.
아니야, 내 탓이야.
좌표 알려줘.
라인 괜찮아, 다 형이 좀 봐줄게. 어, 이거 칼슨이나 점화, 점화검이었으면, 화검이었으면 울었어, 이거. 아, 화검이었으면 진짜 울었어, 진짜로, 이거. 어, 개 털었어, 진짜로.
난 수백 년은 앞서신 몸이라.
출발 안 할걸, 그냥.
전 시스템 충전 완료. 미래는 내 손으로 만든다.
잼스 곡괭이 뽑아오겠네? 음.
암울하고 어두운 미래? 뻔한 소리 집어쳐.
아유, 씨발, 뒤질 뻔했네, 진짜. 이제 챌린저 불치 아니야?
존망의
왜 이렇게 잘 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놈들의 현재 위치는
깔끔해. 아우, 좋아.
후퇴는 없다. 난 수백 년은 앞서신 몸이라.
지그스 블랙 세 개? 아, 이거 유지력이 존나 밀리긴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래는 내 손으로 만든다. 위험인물 감지 중. 결과 없음.
씨에스만 내가 좀 더 잘 먹었네, 지금.
됐어. 암울하고 어두운 미래?
지금부터는 원딜은 솔직히 말해서 파밍력 차이거든.
뻔한 소리 집어쳐.
뭐 챌린저는 뭐 다 같이 잘 먹는다고 하지만은 여기 구간은 씨발 그 씨에스 먹는 클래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가지 않았나?
대포 조심해. 징크스 대포 조심해. 징크스 대포 조심해라.
어떤 상대를 만난 건지 모르는 것 같네. 난 수백 년은 앞서진 몸이라
깔끔해. 아, 퍼펙트해.
종말을 볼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퇴는 없다.
적을 처치,
깔끔해. 깔끔해. 아, 씨에스.
놈들의 현재 위치는 목표 설정 완료.
야야야, 기다려봐. 야야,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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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밀고 가. 이게 수치사슬 맞지?
좌표 알려줘.
이거 그냥 가면 안 된다, 이거. 지금 존나 이득 보는 거야, 이거 안 밀고 가면은.
운명에 저항하지 마.
적을 처치,
우리 형한테 존나 미안하긴 하거든? 어, 씨에스 한 개 털어먹기? 어, 이거 뭐하고 계셨냐? 일단은 보라마나 일십을 뽑고 여기다 똥신까지 좋다, 씨.
됐어.
가자, 씨. 물량 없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자나 쉴드 잘 써줘야 된다, 알았지? 아, 시간 끌려가지고 라인 손해 많이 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래는 내 손으로 만든다.
택틱? 어, 로린 안녕. 어, 로린 안녕. 인사 한 번만 하자.
충전 완료. 난 수백 년을 앞서진 몸이라. 좌표 알려줘.
학살 중입니다.
깔끔해. 몇 연승이냐? 오 연승이냐 형 지금? 진지 빨고 연승 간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진지 빨고.
놈들의 현재 위치는 암울하고 어두운 미래. 그렇죠?
깔끔해. 존나 깔끔하네. 와. 지니어스 겸.
우리가 온다!
일단 튀는 게 맞아 이제 무적이어가지고. 야 뭐하냐?
학살 중입니다.
존나 깔끔하네. 와. 남타 존나 하네. 정글 차이, 미드 차이, top 차이 지리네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수백 년은 앞서신 몸이란
존나 터네요 지금. 일단은 트포, 씨발 트포도 아니야. 요즘 템트리가 모랑으로 넘어갔어. 이즈리얼이. 이즈리얼 요즘 템트리가 모랑으로 넘어간 추세여가지고 광이 하나만 가더라. 이게 트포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아 진짜로? 아니 이거 다음에 쉰까진 가. 쉰까지는.
종말이 볼 것 같.
아 진짜 거짓말. 아 이거는 내가 거짓말 아니라 요즘 프로게이머 다 이래요 진짜로. 쉰 아니 트포가 너무 비싸가지고 그래서 맞아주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그냥 밟아주냐?
암울하고 어두운
그냥 앞에서 때리기나 하지. 그, 그, 밟아주네.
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좌표 알려줘. 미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발사 준비 완료.
이것은 나의 호응이 지린 거지. 솔직히 말해서 다른 이즈리얼 같았으면 앞비전으로 안 들어갔어. 쫄아가지고. 근데 앞비전으로 들어가서 무빙할 생각하는 거지. 어. 뭐 이건 뭐, 뭐 이의가 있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짜오가 주워 먹은 거고 이건. 아, 뭐 어쩔 수 없지 뭐. 뭐 그래 얘들아. 어. 형 영상 찍는다 했다. 나 거짓말 안 치고.
충전 완료. 수백 년은 앞서신 몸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놈들의 현재 위치를
더블 킬.
연승한다 했어. 어, 나 말했다고. 어.
종말을 볼 것 같. 좌표 알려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보겸 후다네요. 크, 이 새벽에 별풍선 백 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아, 형님 감사해요. 아이고 큐피 드렸어요. 보겸 후다네 형님 감사해요. 예. 야, 십육 분에 무라마나의 모랑이라. 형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학살 중입니다.
후퇴는 없다.
poking 해야 되니까 마나물레 든든하게 챙겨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암울하고 어두운 미래, 뻔한 소리 집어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크가 터졌네 지금 보니까.
미래는 내 손으로 만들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게 안 맞네. 연승한다 했어. 어, 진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후다냐 대답해님. 그죠? 예.
종말을 볼 것 같.
이나이 먹고, 어, 큐 댐지 보소. 이 모랑에 퍼뎀이 있어가지고.
수백 년은 앞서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놈들의 현재 위치는
이 새끼 왜 이렇게 스킬 안 써지냐.
암울하고 어두운 미래. 뻔한 소리 집어쳐.
아,
후퇴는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거나 먹어 이 새끼야 씨. 일단은 깔끔하게 광휘의 검이나 좀 먹어야겠다.
됐어.
광휘의 검에다가 마나물약 두 개.
미래는 내 손으로 만든.
아, 팀 미치네 지금. 폭발하네 이즈리얼.
좌표 알려줘.
김밥나라님 이즈궁으로 킬 나오면은
전 시스템 충전 완료.
아, 씨발 평타매니지가 확실히 모란검이 푸바보다 좋아. 어. 단일적으로 따졌을 때는.
좌표 알려줘.
전장의 지배자,
놈들의 현재 위치는
우리 나친이 고마워요.
후퇴는 없다. 종말이 불거든.
전장의 화신.
좋아.
씨발 다 들어와. 다 들어오라고. 다 들어와.
암울하고 어두운 미래.
어?
뻔한 소리 집어쳐.
땜지가 씨.
난 수백 년은 앞서신 몸이라.
맞았으면 바로 들어갔다. 어? 운 좋은 줄 알아. 어?
미래는 내 손으로 만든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운명의 저항하지.
다이애나가 때려, 저건 다이애나. 무슨 씨발 칼석게임만 연달아 존나 나오네. 와. 자, 여러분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따봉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피씨분들 오른쪽 하단에 엄지손가락 옆에 있는 별을 시작하십니다. 오 연승인가 지금? 태양이 고생했다. 어, 태양이 고생했다. 여러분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좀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연승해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약간 좀 트롤 티 안 하게 안 하고 좀 빡게 하잖아요 지금 저도. 어.